박지현이 12월 CF모델대상 네티즌대상 가장 빛나는 별 1위를 독점했다. 팬들을 울리는 박지현의 디테일한 결과는 무엇일까? 자세한 정보를 입력하시기 전 채널 구독과 댓글, 영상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최신 소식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12월 네티즌상 연말 결선 진출자들은 CF 모델상 부문에서 큰 성공을 거두고 있는 실력파 남자 가수 박지현의 눈부신 상승세를 목격했습니다. 이는 박지현 본인의 영광일 뿐만 아니라 팬 커뮤니티의 자부심이기도 하다. 박지현은 현재 24,947표로 무려 36.2%의 득표율로 1위를 차지했다. 연예계의 두각을 나타내는 신예 박지현은 음악뿐 아니라 광고계에서도 인상적인 존재감을 발휘하며 품격과 재능을 입증해왔다. 박지현은 매력적인 외모와 연기력의 완벽한 조화로 팬들은 물론 폭넓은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23일 오전 10시 33분 기준 통계에 따르면 박지현의 매력이 꾸준히 높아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박지현은 24,947표를 얻어 1위에 올랐을 뿐만 아니라 36.2%라는 인상적인 득표율을 기록했다. 이는 박지현의 개인 승리뿐만 아니라 온라인 커뮤니티의 전폭적인 지지이기도 했다. 온라인 커뮤니티는 이 젊은 스타에 대한 설렘과 지지로 가득 차 있습니다. 팬들은 소셜 네트워크와 온라인 포럼을 통해 박지현의 인상적인 업적에 대한 자부심과 박지현에 대한 변함없는 사랑을 표명했다. 샵 박지현 wins, 샵 CFMODELQUEN 등의 해시태그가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인기를 끌며 팬들의 결속력과 강력한 지지를 보여줬다. 이에 그치지 않고 박지현의 성공은 디지털 시대의 아티스트와 관객을 연결하는 힘을 보여주기도 한다. 그녀의 활발한 소셜미디어 참여와 커뮤니티의 지원은 강력하고 충성도 높은 팬 기반을 구축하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박지현은 CF 모델 대상 1위로 개인 타이틀은 물론 연예계에서도 입지를 확고히 했다. 많은 팬들이 가까운 시일 내에 이 재능 있는 남자 가수의 새롭고 흥미로운 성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